안녕하세요. 저는 고신대학교 음악치료 석사 십육 기 그리고 박사 오 기 김영란입니다. 저희 고신음악치료의 장점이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 세 가지로 추려본다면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기반된 것입니다. 고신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끝없는지를 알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 사랑을 어떻게 흘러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이 음악치료 공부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베스트이자 only입니다. 저희 학교는 이미 많은 사업들과 발달 재활 서비스 같은 전문적인 것들에 검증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센터에서 이야기하기를 저희 고신 음악치료만의 바른 가치관과 사랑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저희 고신만의 가지고 있는 유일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교수님들입니다. 저희 교수님들은 학생들부터 생각하는 분들이십니다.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더 잘 배울 수 있을지 늘 연구하시고 노력하십니다. 그리고 힘들지는 않는지 늘 다 먼저 다가와서 저희를 품어주십니다. 이렇게 사랑 가득하고 베스트이자 only인 저희 고신음악치료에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신대학교 음악치료 전공 석사과정 사 학기 중인 김다솜입니다.
첫 번째로는 훌륭한 교수님들과 확실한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는 학, 매 학기마다 실습 현장을 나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매주마다 교수님들이 저희 실습하는 곳에 오셔서 참관해 주시고 세세한 피드백까지 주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건강한 음악치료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어, 규모 있는 동문회와 학회가 있다는 사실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동문 합창단에 소속되어 있어서 그곳에서 많은 선후배 선생님들을 만나서 만남의 장을 가질 수도 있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음악 전공이 아니었는데 이곳에서 발성이라든지 노래하는 방법을 배울 수도 있는 유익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학회, 학회를 통해서 많은 전문가분들을 초청해서 특강을 들을 수도 있는 기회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다양한 악기가 구비되어 있다는 사실인데요. 석사 과정을 지내고 있는 저 같은 사람에게 다양한 악기를 구해서 세션에 적용할 수 있는, 있다는 거는 좀 어려운 사실인데, 학기에 정말 다양한 악기가 구비되어 있어서 어, 마음껏 가져 빌려다가 세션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다 같이 고신에서 만나요.